오늘 소개할 약초는 오크라입니다. 이것이 오크라 꽃인데 오크라 꽃은 무궁화꽃과 비슷한 편입니다. 그리고 꽃 옆쪽에는 오크라 열매가 자라고 있습니다. 오크라는 열대와 아열대 지역에서 주로 재배되는 아욱과 식물로 열매는 긴 원뿔 모양으로 녹색을 띠며 이 열매를 자르면 안쪽에는 점액질과 작은 씨앗들이 있습니다. 이 점액질이 바로 오크라의 핵심 성분인 뮤신 성분인데 오크라에는 점액의 점성인 뮤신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고 맛은 담백하며 독특한 식감이 매력적인데 이 오크라는 생각보다 건강에 도움이 되는 다양한 효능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을 비롯해서 아열대 지방에서는 오랫동안 건강한 식재료로 널리 활용되고 있습니다. 요즘 텃밭 농부들이 건강을 생각해서 많이 심고 있는 작물 중 하나가 바로 이 오크라인데 아직은 낯선 채소이지만 이 씨앗을 구매해서 밭에 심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오크라의 끈적한 점액 성분인 뮤신 성분은 위점막을 보호하고 소화를 돕는 데 효과적이며 장내 환경을 개선해 장을 건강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탄수화물의 소화 흡수를 늦춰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는 것을 막아줍니다. 특히 오크라에 들어있는 풍부한 수용성 식이섬유는 장내의 유익균의 먹이가 되기 때문에 장 건강 개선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한국영양학회에서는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품을 섭취하면 변비 예방과 대장 건강에 도움이 된다고 밝혔습니다. 이 오크라에는 폴리페놀과 비타민C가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이들 성분들은 항산화 작용을 해주는 성분으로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 손상을 막아주며 혈관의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오크라는 약성은 서늘한 편이어서 속이 냉하거나 설사가 잦은 사람은 살짝 익혀 먹는 것이 좋고, 오크라 씨앗에는 독성 성분이 들어있어 드실 때에는 씨앗을 제거하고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드물게 오크라는 가려움증, 발진, 호흡곤란 등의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수 있는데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 섭취를 중단해야 합니다. 어린 오크라 열매는 생으로 먹으면 아삭하고 좋으며 샐러드에 넣거나 쌈채소처럼 활용해서 먹어도 좋습니다. 오크라 열매는 새콤달콤한 피클이나 간장 장아찌로 만들어서 밑반찬으로 활용하면 더욱 좋습니다. 장이 예민하신 분들은 살짝 데치거나 기름에 살짝 볶아 초고추장이나 간장 양념에 찍어 먹으면 좋습니다. 아니면 이 오크라 열매를 말려두었다가 차로 끓여 마시면 건강 개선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말린 오크라 열매 5에서 7g을 물 1리터에 감초를 조금 넣고 끓여 하루 2번, 아침 저녁으로 식후에 드시면 됩니다. 오늘은 우리 몸을 이롭게 해주는 오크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